하. 새벽 네 시 반. 어김없이 알람보다 먼저 눈이 떠졌습니다. 몸을 일으키자 쑤셔대는 무릎과 손목이 밤새 안녕했노라 삐걱대는 인사를 건넵니다. 박순영 여사, 올해로 예순둘. 그녀의 하루는 남들보다 서너 시간은 일찍 시작됩니다. 에고 이놈의 뼈마디. 파스를 덕지덕지 붙인 팔을 주무르며 부엌으로 향합니다. 곰국 끓이는 솥단지보다 더 큰 솥에 시래기를 삶고 또 다른 솥에선 장조림용 쇠고기가 익어갑니다. 그녀의 작은 반찬 가게는 동네에서 손맛 좋기로 유명했지만 그 손맛은 순영의 잠과 청춘을 갉아먹고 자라난 것이었습니다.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사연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순영 여사님 같은 분들의 고단한 삶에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가게 문을 열고 눅눅한 앞치마를 둘렀을 때 우편 배달부가 편지 한 통을 툭 던지고 갔습니다. 희여자고등학교 제십오 회 동창회. 까마득한 사십 년 만의 만남이라는 글자가 순영의 눈을 어지럽혔습니다. 벌써 일주일째 그녀는 저 봉투를 열어보지도 그렇다고 버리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먼지 쌓인 계산대 구석에 처박아 둘 뿐이었습니다. 동창회라. 순영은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그녀에게 동창이나 추억 같은 단어는 사치였습니다. 남편은 결혼 십 년 만에 공장 기계에 끼어 허망하게 세상을 떴습니다. 그 후로 순영의 삶은 전쟁이었습니다. 두 아이를 먹이고 입히기 위해 식당 설거지부터 파출부 일까지 안 해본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친정 어머니께 어깨너머로 배운 손맛 하나로 이 작은 반찬 가게를 차렸습니다. 다행히 딸 지연은 착하고 바르게 자라주어 번듯한 회사에 다니고 있지만 아들 철민이 문제였습니다. 사업을 한다고 덤벼들었다가 빚더미에 올라앉았고 그 빚은 고스란히 순영의 몫이 되었습니다. 가게에서 아무리 나물을 무치고 김치를 담가 팔아도 버는 족족 아들 빚을 갚는데 들어가기 바빴습니다. 누가 누굴 만나러 가. 이 꼴을 하고. 순영은 다시 고무장갑을 벗은 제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김칫국물이 옅게 물든 손톱, 굵어진 마디, 여기저기 칼에 베인 흉터. 이게 사십 년의 세월이 그녀에게 남긴 전부인 것 같았습니다. 어머, 순영씨. 장사 안 하고 뭐해? 마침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온 단골 미용실 원장이 물었습니다. 아, 어서 와요. 그냥 뭐 좀 보느라고. 뭘 그렇게 봐? 어머나. 미용실 원장이 계산대 위에 봉투를 잽싸게 집어들었습니다. 이게 뭐야? 롯데호텔? 동창회? 사십 년 만에? 아이고, 줘요.
별것도 아닌데. 별게 아니긴. 순영 씨 가야지. 이런 데는 무조건 가야 돼. 이 나이에 친구 만나는 게 제일 큰 낙이야. 낙은 무슨. 가서 나 이렇게 잘 산다 으스대기도 하고 사는 얘기도 하고 그래야지. 내가 그날 머리 예쁘게 해줄게. 응? 순영은 쓰게 웃기만 했습니다. 잘 산다라. 그 말이 왜 그리 멀고 아프게만 들리는지. 이번 동창회는 유난히 크게 열린다고 했습니다. 회장은 강남에서 제일 큰 로펌 대표 사모님이 된 오경자. 오경자. 그 이름을 떠올리자 순영은 가슴 한구석이 싸하게 아려왔습니다. 학창시절 순영은 집은 가난했지만 글짓기 대회 상을 도맡아 하던 조용하고 총명한 아이였습니다. 반면 경자는 그 시절에도 번쩍이는 구두와 계절마다 바뀌는 새 옷을 자랑하던 지역 유지의 외동딸이었습니다. 경자는 유독 순영을 얕잡아 보곤 했습니다. 기억 하나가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사생대회 날 순영이 싸온 도시락은 보리밥에 묵은지 볶음이 전부였습니다. 경자는 화려한 삼 단 찬합을 들고 와서는 순영의 도시락을 힐끗 보며 말했더랬습니다. 어머, 박순영. 넌 아직도 이런 걸 먹니? 냄새나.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순영이 마음속 깊이 담아두었던 첫사랑, 그림을 잘 그리던 이민준. 가난했지만 눈빛이 반듯했던 아이. 순영은 민준과 시집을 돌려 읽으며 풋사랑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자는 보란 듯이 대학 입학식이 끝나자마자 민준의 팔짱을 끼고 순영 앞에 나타났습니다. 순영아, 인사해. 우리 민준 씨. 나 이 사람이랑 정식으로 만나기로 했어. 민준의 당혹스럽고 미안해하는 표정. 순영은 그날 첫 실연의 아픔과 함께 가난의 서러움을 동시에 맛봐야 했습니다. 그랬던 경자가 회장이라니. 뻔했습니다. 분명 그 호텔 연회장에서 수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반지를 번쩍이며 남편 자랑, 자식 자랑을 늘어놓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빚 갚느라 허리가 휘는 반찬 가게 주인. 그날 저녁 퇴근한 딸 지연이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엄마, 이거 동창회 초대장이잖아. 왜 안 갔어? 안 가긴 날짜가 아직. 아니, 내 말은 왜 안 갈 생각하고 있냐고. 엄마, 제발 가. 가긴 어딜 가. 이 바쁜데. 그리고 엄마 입고 갈 옷도 없어. 옷이 왜 없어? 지연은 제 방으로 뛰어가더니 얼마 전 백화점에서 큰맘 먹고 샀다는 짙은 와인색 캐시미어 코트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거 입어. 엄마한테 딱 맞겠네. 구두도 내 거 신고. 내가 화장도 예쁘게 해줄게. 아이고 얘야. 내가 아껴 입는 걸 내가 어떡해. 아끼긴. 엄마 입으라고 산 거야. 엄마 제발 하루만이라도 반찬 가게 사장님 말고 박순영 여사로 살아봐. 응? 딸의 간곡한 성화에 순영은 마지못해 코트를 걸쳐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이 참 낯설었습니다. 늘 기름때 묻은 일복만 입던 엄마가 비싼 코트를 걸치니 어딘가 어색하면서도 수십 년 전 교복을 입고 거울 앞에 섰던 그 소녀의 모습이 어렴풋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가서 경자 걔 얼굴이나 한번 보고 올까? 얼마나 잘 사나. 순영은 그렇게 반은 오기로 반은 딸에 대한 미안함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동창회 당일. 순영은 결국 딸이 골라준 옷을 입고 어색한 구두를 신은 채 호텔 문을 나섰습니다. 어우, 이게 얼마만에 타보는 택시야. 호텔 로비는 그야말로 별천지였습니다. 천장에는 거대한 샹들리에가 눈이 부시게 빛났고 바닥의 대리석은 얼굴이 비칠 정도로 반짝였습니다. 어머, 너, 순영이 맞니? 박순영. 입구에서 명찰을 나눠주던 친구가 순영을 한참이나 뜯어보고서야 알아봤습니다. 세상에 얼마만이야. 너 졸업하고 소식이 뚝 끊겨서 다들 궁금해했는데. 순영은 어색하게 웃으며 연회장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이미 수십 명의 동창들이 와 있었습니다. 사십 년의 세월은 모두를 변하게 했지만 자세히 보니 그 시절의 얼굴 윤곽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예, 쟤는 영숙이 아니야. 강남에 빌딩 샀다더니 완전 사모님 다 됐네. 저기 봐, 저희는 완전 할아버지 다 됐어. 교감 선생님이라더니. 여기저기서 반가움과 놀라움이 뒤섞인 수군거림이 들려왔습니다. 순영은 그 화려한 무리 틈에 끼지 못하고 뷔페 음식이 가장 멀리 놓인 구석진 테이블로 향했습니다. 음식은 화려했지만 무엇 하나 손이 가지 않았습니다. 위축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머나, 이게 누구야? 우리 학교 문학소녀 박순영 아니셔? 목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었습니다. 솜사탕처럼 부풀린 머리에 목에는 굵은 진주 목걸이, 손가락에는 눈이 부신 다이아 반지를 낀 오경자였습니다.
세상에, 순영이 너. 정말 오랜만이다. 근데 어떻게 지냈길래 얼굴이 고생 많이 했나 봐. 악의 없는 안부인 척했지만 그 날카로운 눈빛은 순영의 낡은 구두와 제 것보다 한참 저렴해 보이는 딸의 코트를 위아래로 훑고 있었습니다. 그냥, 그냥 살아. 반찬 가게 해. 순영이 겨우 대답했습니다. 어머, 반찬 가게? 아유, 손맛 좋았지. 그럼 취미 생활 삼아 하는 거야? 우리 남편은 나 고생한다고 집안일도 못하게 하는. 그래. 난 우리 영감 덕에 편하게 지내지 뭐. 저기, 우리 남편. 이번에 장관 후보로도 거론됐잖아. 몰랐어? 경자는 으스대며 멀리 있는 남편을 가리켰습니다. 순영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차가운 찻잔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오지 말걸. 역시 오지 말았어야 했어. 그런데, 순영아. 경자가 일부러 목소리를 낮추며 비밀 이야기라도 하듯 다가왔습니다. 너 혹시 민준이는 소식 몰라? 이민준 말이야. 순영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걔 너 학창시절에 무척 좋아했잖아. 너도 걔 좋아하고. 후후. 기억나네. 경자는 순영의 굳은 표정을 즐기는 듯 했습니다. 나랑 잠깐 만나다 헤어지고는 걔 완전히 망가졌잖아. 아직도 가난하게 그림 그린답시고 혼자 산다던데. 아이고, 불쌍해서 어떡해. 그것은 명백한 조롱이었습니다. 순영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연회장 문이 다시 열리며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경자와 순영의 시선이 동시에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이민준이었습니다. 세월은 그에게도 흘렀지만 그는 늙었다기보다는 깊어졌다는 표현이 어울렸습니다. 희끗희끗한 머리칼과 주름진 눈가가 오히려 중후한 멋을 풍겼습니다. 그는 비싼 옷을 입진 않았지만 그 어떤 부자보다 당당하고 편안해 보였습니다. 민준은 경자를 가볍게 쳐다보곤 곧장 구석에 혼자 앉은 순영을 향해 망설임 없이 걸어왔습니다. 순영아. 사십 년 만에 듣는 목소리였습니다. 가슴이 떨렸습니다. 오랜만이다. 잘 지냈지? 하나도 안 변했네, 너. 어, 어, 너도 좋아 보이네. 경자의 얼굴이 미묘하게 굳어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순영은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민준이 순영의 맞은편 의자에 앉으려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자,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경자가 황급히 단상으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민준과 순영 사이의 분위기를 깨고 싶었던 게 분명했습니다.
오늘 저희 동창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정말 귀한 분이 오시기로 했습니다. 다들 놀라지 마세요. 연회장 문이 활짝 열리며 시끌벅적한 소리와 함께 카메라 플래시 같은 것이 터졌습니다. 아이고, 회장님. 늦으셨습니다. 귀한 분이 오셨네. 경자가 화들짝 놀라며 단상에서 내려와 새로 들어온 인물의 팔짱을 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한식 명장. 텔레비전만 틀면 나오시는 분이죠. 유정훈 셰프님이십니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훤칠하고 기품 있는 중년의 남자. 유정훈 셰프였습니다. 아니, 유 셰프님이 어떻게 여기에. 경자 남편이 장관 후보라더니 인맥이 대단하긴 한가 봐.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경자는 유 셰프의 팔을 꼭 낀 채 의기양양하게 단상으로 향했습니다. 유 셰프님은 제 남편의 가장 절친한 친구분이십니다. 오늘 특별히 축하 말씀을 해주시러 오셨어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유정훈 셰프는 정중하게 인사를 한 뒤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은 오경자 동문 남편분의 부탁 때문만은 아닙니다. 웅성거리던 장내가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경자의 얼굴에 물음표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제 은인을 찾으러 왔습니다. 은인이요? 유 셰프는 단상에서 내려와 테이블 사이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의 눈이 누군가를 애타게 찾는 듯 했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던 시절, 돈 한 푼 없이 서울에 올라와 고시원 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며칠을 굶어 배가 고파 쓰러질 지경일 때 우연히 들어간 골목에 작은 백반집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경자는 자기가 아는 이야기인가 싶어 기대에 찬 눈으로 그를 따랐습니다. 그 집 주인 아주머니는 돈 없는 가난한 고시생인 저에게 늘 공짜로 밥을 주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밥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깊은 맛이 나는 밥상이었습니다. 유 셰프의 걸음이 가장 구석진 테이블, 순영과 민준이 앉아있는 곳 앞에서 멈췄습니다. 제가 프랑스 요리를 때려치우고 한식의 길로 들어서겠다고 결심한 것도, 지금의 제 모든 요리의 뿌리가 된 것도 바로 그 아주머니의 손맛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을 제 평생의 스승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유 셰프가 순영을 뚫어지라 바라보았습니다. 순영은 설마 하는 표정으로 그를 마주보았습니다. 아주머니는 아니시군요. 하지만 유 셰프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는 순영의 얼굴을 그리고 테이블 위에 놓인 그녀의 거친 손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그 손이 제가 기억하는 그분의 손과 너무나 닮았습니다. 혹시 실례지만 이십여 년 전 신림동 고시촌 근처 장독대 식당 김점순 여사님을 아십니까? 순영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장독대는 돌아가신 친정 어머니의 가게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점순은 순영의 어머니 이름이었습니다. 어떻게 저희 어머니를. 제가 그분 딸입니다. 찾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찾았습니다. 유 셰프가 쿵 소리가 나게 그 자리에서 순영을 향해 무릎을 꿇었습니다. 연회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경자는 입을 벌린 채 얼어붙었습니다. 제가 찾던 분이 바로 이분이십니다. 김점순 여사님의 따님. 제게 맛의 길을 열어주신 분. 순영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아니, 저, 저는 그때 그냥 엄마 가게 일 돕던. 아닙니다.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제가 돈이 없어 쭈뼛거릴 때 학생, 이 겉절이에 밥 비벼 먹어봐. 이게 꿀맛이 하시며 갓 담근 겉절이를 제 밥그릇에 수북이 얹어주셨잖아요. 까마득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십 대 시절 결혼하기 전 가게 일을 돕던 순영 앞에 꾀죄죄한 몰골의 청년 하나가 밥값을 못 내고 서 있었습니다. 엄마는 괜찮다며 등을 두드려 주었고 순영은 갓 버무린 겉절이 한 포기를 그의 밥그릇에 턱 얹어 주었더랬습니다. 그 겉절이 맛을 제가 이십 년 내내 찾았습니다. 그 시원하고 깊은 맛을 재현해 보려고 수만 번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스승님, 아니, 사모님, 저를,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유정훈 셰프가 순영의 거칠고 투박한 손을 두 손으로 덥석 잡았습니다. 제 이름을 걸고 하는 한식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김치 맛이 안 잡힙니다. 수십억을 투자해도 그 맛이 안 나요. 부디 저와 함께 일해 주십시오. 아니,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사모님의 그 손맛이 필요합니다. 저희 회사 고문으로 모시겠습니다. 지금 사시는 집 가게, 그 모든 빚 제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제발 제게 그 맛을 되찾게 해 주십시오. 순영은 지금 이 모든 것이 꿈만 같았습니다. 모든 시선이 순영에게로 향했습니다.
경자의 벌어진 입은 다물어질 줄 몰랐습니다. 유 셰프가 벌떡 일어나 마이크를 다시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제 스승 박순영 여사님이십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진짜 이유입니다. 오경자 동문, 이런 귀한 분과 친구분이셨다니. 정말 부럽습니다. 박수 소리가 연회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순영은 뜨거운 눈물을 닦아낼 생각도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때 맞은편에 앉아있던 민준이 조용히 웃으며 냅킨을 건넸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싸오던 그 묵은지 볶음. 난 그게 경자가 싸온 갈비찜보다 천 배는 더 맛있었거든. 민준아, 순영아, 나 가난한 화가 맞아. 경자 말이 틀린 거 하나 없어. 하지만 난 지금 내 그림이 참 좋아. 혹시 괜찮으면 그 겉절이 나도 한번 다시 맛볼 수 있을까? 사십 년 만에 동창회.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도망치듯 숨어있던 박순영. 그녀가 평생 부끄러워했던 거친 손마디는 사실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가장 위대한 보물이었습니다. 그녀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바로 그 자리에서 가장 예기치 못한 행운으로 찾아왔습니다.